지엔알 갤러리에 공중부양한 샘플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대마왕 아이디를 사용하는 유저는 직접 만든 샘플을 공개했습니다. 샘플은 네오디뮴 위에 올려진 동전 위에 완전히 부양한 모습입니다. 또한 부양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퀀텀락킹 현상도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중국 등에서 공개된 샘플들은 모두 반만 떠있거나 일 픽셀 닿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의 최초로 국내에서 마이스너 효과와 퀀텀락킹 현상을 재현했습니다. 샘플의 크기는 동전의 두께보다 훨씬 얇을 정도로 작은 크기였습니다. 네오디뮴 위에 동전을 올린 이유는 너무 강한 자성 때문이었습니다. 너무 강한 자석 귀에 올리면 샘플의 자화율에 영향을 줘서 부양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동전으로 네오디뮴의 자성을 약화시켜 마이스너와 퀀텀 락킹에 최적화된 자성을 찾아냈습니다. 카메라의 오류가 아니라 샘플이 완전 부양했다는 증거는 다른 샘플들과 비교하면 드러납니다. 옆에 있는 다른 샘플들은 동전에 붙거나 조금 닿아 있습니다. 떠있는 샘플과 다른 샘플들과 동전 사이의 공간을 비교하면 차이가 확연합니다. 곧 등재될 것으로 보이는 에이피엘 Materials 논문과 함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퀀텀에너지연구소와 엠오유를 맺고 초전도체 박막을 연구 중인 한전공대는 최근 전기회로 시뮬레이터를 구매하는 입찰 공고를 게시했습니다. 한전공대가 요구하는 스펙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전력계통 실시간 디지털 시뮬레이터로서 전력계통을 생성하고 실시간으로 전압, 전류, 주파수, 전력 등의 신호를 발생시켜 외부기기로 테스트가 가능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주목할 점은 소프트웨어의 요구사항입니다. 전력계통의 과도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는 전자기 과도현상 이엠티 분석 프로그램이라는 조건입니다. 전자기 과도현상 이엠티 분석 프로그램은 전력계통 외에도 핵융합 실험로에서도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와 같이 전력계통 해석 프로그램은 실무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전공대가 구매 발주를 하며 LK99 박막의 전자기적 성능 실험이 아니냐는 의구심이 생기고 있습니다. 더욱이 전기 실험의 단계는 이미 박막 개발이 완료되었을 가능성도 추정하게 만듭니다. 만약 박막 개발이 실패했다면 굳이 전기회로 실험까지 갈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한전공대가 핵융합 실험로에도 쓰이는 시뮬레이터를 구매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초전도체와의 관련성이 있는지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